제가 봤을 때 이 부동산 경기는 점점 점점 하락을 하기 시작을 할 거예요.
음.
분명히 예전에 2018년도, 19년도, 20년도 이때의 부동산 값 정도로 떨어지기 시작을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요즘에 또 이제 많은 분들께서 왕래를 하시면서 참 최근 손님분들께서는 제일 궁금한 부분들이 무엇일까요?
네. 우리도 이렇게 시대를 따라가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 가장 많이 묻는 게 부동산이에요.
음.
진짜 많이 묻는 게 부동산이에요.
그쵸.
정말 고점에 잡으셨던 분들이 이거를 팔지도 못하고 쥐지도 못하고 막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빨리 이 땅을 팔고 이 건물을 팔아야 되는데 이게 해결이 안 돼서 지금 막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 시기예요.
음. 맞아요.
근데 그분들한테 제가 누누이 하는 얘기가 그거야. 몇 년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음.
앞으로 한 5년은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5, 6년 이상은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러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제가 봤을 때 이 부동산 경기는 점점 점점 하락을 하기 시작을 할 거예요.
음.
분명히 예전에 2018년도, 19년도, 20년도 이때의 부동산 값 정도로 떨어지기 시작을 할 겁니다.
참 입장이 차일 수 있는데 구매자들에게는 좋은 거지만 근데 또 이제 또 집을 또 보유하신 분들에게서는 또 <laughs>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얼마 전에 오셨던 분은 엉엉 울으셨어.
음.
그분이 매매를 할 적에 부동산을 살 때 18억, 19억을 주고 사신 거예요.
어.
근데 지금 그게 8억, 9억이 됐어.
10억이 떨어진 거예요.
네. 정말 그런 일들을 겪으신 분들도 많아요.
음.
그분한테 얘기를 하죠. 기다리세요. 견디셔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음.
근데 워낙 뭐 정권도 정권이지만 시대적인 것도 시대적인 거지만 올해 내년까지는 이 부동산 경기가 그렇게 막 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는 경기가 되지를 못합니다.
음.
앞으로 한 3, 4년 정도는 이 부동산 경기가 밑으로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럴 때 나타날 수 있는 가장 큰 것들이 뭐냐면 부동산을 가지고 사기치는 사람들.
요즘 장난 아니죠.
그렇죠. 하다못해 이 부동산들도요. 땅을 뭐 땅이나 집이나 이런 것들을 매매하시는 분들도요. 부동산이 뭐 10곳 중에 뭐 두 군데씩 문 닫는다 그러는데 뭐 요즘 경기가 얼마나 안 좋은 거겠어요.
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렇거든요.
맞아요.
근데 시기적으로도 시기적이고 운기적으로도 운기적이고 부동산으로 돈을 벌어먹을 수 있는 시기는 이미 어느 정도 지나갔다.
음.
사업하시는 분들이 땅을 사두셨다가 그 땅들이 매각돼서 뭐 경매에 넘어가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허다한 시기인데, 이 시기에 여러분들이 잘못 부동산을 잡으시면 큰 탈을 입을 수 있어요.
음.
크게 손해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아,
이런 시기는 되도록이면 돈은 쟁여두셔야 되는 시기예요.
음,
제가 이렇게 나라의 운을 보고 상황들을 봤을 때 그나마라도 부동산이 조금 이렇게 활발히 움직일 수 있는 지역은 충청도권이지 그 외 지역들은 조금 부동산으로 조금 힘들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요?
네, 뭐 부동산을 사야 된다, 집을 사야 된다, 땅을 사야 된다 하시면 그래 서울 경기권보다는 차라리 충청권으로 가셔서 무언가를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 문서들을 늘리는 것도 올해 내년에는 내가 조금 자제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운이 좋아서 하늘을 뛰어다니고 날아다니시는 분들도 부동산은 웬만하면 올 내년에는 건들지 마셔야 돼요.
어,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지금이라도 조금 손해를 덜 보고 팔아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쵸.
이런 분들은 말마자를 쓰셔서 집 현관 위에다 붙여두세요. 한자로 말마자를 쓰셔서 집 현관 위에다 붙여두시면 빠르게 급속도로 매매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음,
그거라도 그나마 붙여두고 매매를 시켜보는 게 가장 좋아요. 요즘은 막 전화 온대. 부동산에서 뭐 8억 9억 뭐 시세가 8, 9억 하는 아파트 뭐 사신 이 매매하려고 내놓으신 분한테 뭐 6억에 파시면 지금 사신다는 분이 계시는데 지금이라도 파실래요?
진짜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들이 많대요.
어,
그러니 사람들의 심리가 어떻게 되겠어? 더 막 이 급급해지잖아요.
저 빨리 지금이라도,
그러니까 더 물어보러 다닌단 말이야.
어,
근데 팔아야 되는 집도 많아요.
음,
그리고 그나마 가지고 계셔도 나중 돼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집들도 많거든요. 이런 분들 막 급급하게 막 당장이라도 팔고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먼저 물어보세요. 물어보셔서 이 집을 가지고 갈까요? 매매를 할까요? 이러면서 물어보세요. 물어보시면서 이걸 어느 정도 이 조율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시는 게 본인들한테 가장 현명한 방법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지금 당장의 부동산으로 제가 돈 벌 수 있을까요? 못 법니다.
음,
절대 벌지 못합니다. 조금 더 있다가 시기적으로 조금 더 놔뒀다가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이고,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소리잖아요 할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도 부동산으로 지금 현재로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크게 없다는 거 인지하셔야 되고요.
음,
빨리 파셔야 되는 분들이 있으면 빨리 전화 주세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어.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